신의 있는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에는 신의가 없다. 착한 사람은 말에 능하지 않고 말에 능한 사람은 착하지 않다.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지껄이는 자는 알지 못한다. 자기에게 이로운 것을 무시함으로써 자기에게 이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인간의 세상 만사를 관리함에 있어서 자제보다 더 좋은 규칙은 없다. 가볍게 승낙하는 것은 반드시 신용이 적고 쉽다는 것이 많으면 반드시 어려움이 많다. 남을 아는 사람은 지혜 있는 자이지만 자기를 아는 사람은 더욱 명철한 자이다. 남을 이기는 사람은 힘이 있는 자이지만 자기 스스로를 이기는 사람은 더욱 강한 사람이다. 남을 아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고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이다. 죽음에 임해서도 나는 이제 영원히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누군가를 정복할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지만 자신을 정복할 수 있는 사람은 강력한 사람이다. 가장 으뜸가는 처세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물처럼 되어야 한다. 장애물이 없으면 물은 흐르고 둑이 가로막으면 물은 멎으며 둑이 터지면 또다시 흐른다. 네모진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둥글게 된다. 물은 부드럽고 마음대로 흐르기 때문에 가장 불효불급하고도 강한 것이다. 가장 이상적인 생활 태도는 물과 같은 것이다. 물은 만물에 혜택을 주면서 상대를 거역하지 않고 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흘러간다. 물처럼 거스름이 없는 생활 태도를 가져야 실패를 면할 수 있다. 강하고 큰 것은 아래에 머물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위에 있게 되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다. 천하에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 강한 것을 지배한다. 강한 군대로는 천하를 다스릴 수 없다.
곧으려거든 몸을 구부리라. 스스로는 드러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존재가 밝게 나타나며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옳음이 드러나며 스스로를 뽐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공을 이루고 스스로 자랑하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이름이 오래 기억된다. 성인은 다투지 않는 까닭에 천하가 그와 맞서 다툴 수 없는 것이다. 구부러지는 것이 온전히 남는다는 옛말을 믿어라. 진실로 그래야만 사람은 끝까지 온전할 수 있다. 공을 세운 뒤에는 물러가는 것이 하늘의 길이요 사람의 도리다. 공이 이루어지면 그 속에 살 생각을 마라. 공이 이루어지면 몸은 물러나야 한다. 군대가 강하면 즉 멸망할 것이요. 나무가 단단하면 즉 부러진다. 금욕은 반드시 습관이 되어야 한다. 금욕을 하면 할수록 덕을 그만큼 쌓게 되고 덕을 많이 쌓은 사람은 억제치 못할 것이 없게 된다. 끝을 맺기를 처음과 같이 하면 실패가 없을 것이다. 눈이 아닌 배로 보라. 만사를 제 갈 길에 맡겨두고 간섭하지 말라. 만족을 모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화근이다. 많이 아는 자는 떠벌리지 아니하며 성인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것에 인색하지 않다. 맡은 바 일을 다하고 공명을 누리고 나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 하늘의 순리이다. 명예는 공기이다. 너무 많이 취하지 말라. 부족하다 할 때 손을 떼면 욕을 당하지 않고 머무를 줄 알면 위험을 면한다. 사람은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으며 하늘은 돌을 본받는다. 스스로를 나타내는 자는 분명히 나타나지 않고 스스로를 옳다고 하는 자는 드러나지 않는다. 스스로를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자는 오래 가지 못한다. 이는 모두 발끝으로 오래 서 있으려는 것과 같다.
아직 잔잔할 때에 평온의 기반을 견고히 하라. 아직 나타나기 전에 예방해 두라. 없애야 할 것은 조그마할 적에 미리 없애도록 하라. 버려야 할 물건은 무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리도록 하라. 무슨 일이든지 그 일이 터지기 전에 주의해야 한다. 터진 뒤에는 이미 때가 늦다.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이성은 영원한 것이 못 되며 이름 붙일 수 있는 존재도 영원한 것이 못 된다. 위대하게 되려면 자꾸만 가야 하고, 자꾸만 가려면 멀어져야 하고, 멀어지려면 되돌아가야 하는 것이다. 이 세상에 물보다 더 무르고 약한 것은 없다. 그러나 약한 물이 바위 위에 계속 떨어질 때 그 바위는 구멍이 뚫리고 만다. 이처럼 약한 것도 한 곳에 힘을 모으면 강한 것을 능히 이길 수 있다. 인간의 세상 만사를 관리함에 있어서 자제보다 더 좋은 규칙은 없다. 잘 싸우는 자는 노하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잘 싸우지 않는다. 자비 검약 겸허를 몸가짐의 삼보로 하라. 재물과 보화가 가득 차 있을지라도 언제까지나 그것을 지켜낼 수는 없다. 부귀한 지위에 만족하고 교만에 차 있으면 스스로 화를 불러들이게 될 것이다. 공을 이루고 이름을 떨쳤으면 몸을 빼는 것이 하늘의 도이다. 적응하는 힘이 자제로와야 사람도 그가 부닥치는 운명을 굳세게 이끌 수 있다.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는 사람은 결코 말싸움을 하지 않으며 말싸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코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지 않는다. 진실된 말은 즐거움을 주지 못하며 즐거움을 주는 말은 결코 진실되지 못할 것이다. 만족할 줄 아는 자는 욕을 당하지 않는다. 좋은 군대는 도전적이지 않다. 숙련된 투사는 성급하지 않다. 사람을 부리는 것이 능란한 사람은 언제나 겸손하다.
겸손은 무저항의 덕이라고 할 수 있으며 천명과 일치함을 의미하는 것이다. 큰 나무도 가느다란 가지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10층의 탑도 작은 벽돌을 하나씩 쌓아 올리는 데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처음과 마찬가지로 주의를 기울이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것이다.